안녕하세요 여러분, 쏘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절대 돈을 아끼면 안 되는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항상 돈을 아끼는 법, 절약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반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절약이 뭐예요? 내가 안 써도 될 돈은 확실하게 쓰지 않는 것, 이걸 절약이라고 하죠. 작은 돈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이게 바로 절약인데요. 물론 절약은 기본입니다. 안 써도 될 곳에 돈을 펑펑 쓰는 것은 절대 안 되지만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돈을 반드시 내가 아낌없이 써야 되는 곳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김승호 대표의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돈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무작정 이걸 아끼고 안 쓰고 모으려고만 하면 돈이 고이고 썩어버린다고 해요. 하지만 내가 의미 있는 곳, 정말로 가치 있는 곳에 내 돈을 아낌없이 투자하면 그 돈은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친구들을 사귀고 다시 나에게 기쁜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돈은 무작정 아낀다고 능사는 아니고 내가 써야 될 곳에는 확실하게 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은 돈을 절대로 아끼면 안 되는 분야 네 가지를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콘텐츠입니다. 콘텐츠에는 돈과 시간을 아껴서는 안 돼요. 제가 말하는 콘텐츠는 단순히 그냥 도파민만 팡팡 나오는 몇 시간 뒤, 삼십 분 뒤면 까먹어버릴 그럴 만한 그냥 재미에만 치중된 그런 콘텐츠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좋은 인풋이 많이 들어와야 좋은 아웃풋을 낼 수 있거든요. 양질의 인풋 없이 그냥 척척 나는 천재여가지고 좋은 아웃풋이 막 나온다? 이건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보통 제가 말하는 좋은 인풋은 누군가 공들이고 심사숙고하고 여러 번 자신의 인사이트를 담아내려고 안간힘을 쓴 그런 양질의 그런 무언가, 감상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날 성인 한 명이 일 년에 책 세 권을 보는 일이 드물다고 하죠. 이렇게 활자를 안 보는 세상에서 특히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것은 바로 책이고 독서예요. 예를 들어 제가 작년에 매우 간절한 마음으로 읽었던 세이노의 가르침이란 책이 있어요. 칠백 쪽이 넘는 굉장히 두꺼운 책이거든요. 그 책은 정말 인사이트가 꽉꽉 담겨져 있어요. 내가 도대체 돈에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는지, 멀리 해야 하는지, 투자라는 것은 무엇인지, 이렇게 세이노라는 저자가 정말 투자를 하고 자신이 자산을 불려가면서 알아차렸던 그 모든 인사이트가 정말 함축적으로 담겨 있는데 이 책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칠천 원도 안 해요. 책을 다 읽고 마지막 장을 보니까 이게 칠천 원도 안 하더라고요. 요즘 밥 한 끼에 칠천 원이 넘는데 이 칠백 쪽이 넘는 인사이트가 칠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사실 말도 안 되는 가성비거든요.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자신의 생각을 정말 몇 날 며칠 심사숙고해서 만든 이 책 한 권, 이 엑기스가 밥 한 끼도 안 되는 가격이라니. 저도 예전에 책을 별로 안 읽고 독서의 중요성을 이만큼 실감하지 못했을 때에는 정말 책 사는 돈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내가 입는 옷, 화장품, 아니면 배달음식 시켜먹는 돈은 하나도 안 아끼면서 그 책 한 권, 이만 원도 안 되는 책을 사는 그 돈이 왜 이렇게 아까웠는지 몰라요.
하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요즘 같은 시대에서 책을 읽는 사람들, 그렇게 양질의 컨텐츠를 계속 꾸준히 자신에게 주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격차는 점점 벌어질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걸 꼭 명심하시고 이 양질의 컨텐츠에 쓰는 돈을 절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자신의 취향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취향 뭐 이런 게 뭐 입는 옷 아니면 뿌리는 향수 이런 거에 돈을 아끼지 마세요 이런 뜻이 전혀 아니에요. 취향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 내 소중한 삶을 둘러싸고 있는 그 모든 물건들, 예를 들면 내가 매일 입고 자는 잠옷, 내가 매일 앉는 의자, 내가 잘 때 협탁 옆에 두는 스탠드, 이렇게 내 소중한 일상을 구성하는 그런 물건을 고를 때 단순히 가격에 타협해서 내가 정말 원하지 않는 것들을 그냥 고르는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 중에 reachable 로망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건 프레인이라는 회사의 씨이오이자 디자이너였던 여준형 대표가 한 말이에요. reachable 로망은요, 무조건 그냥 싼 쪽에서 그게 아니라 조금 더 내 꿈에 가까운 꿈 쪽으로 나아가라 라는 말이 담긴 단어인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면요. 살면서 생각보다 두 개가 필요한 것은 거의 없다. 살면서 하나만 있어도 되는 물건은 내 기준 제일 좋은 것보다 조금 더 좋은 것을 사야 한다고 합니다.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과 도저히 갖기 힘든 것 같은 그 로망 사이에 어디쯤. 쉽게 살 수 있는 것들을 그냥 사버리면 후회하는 물건들, 후회템만 늘어나게 된다. 조금 무리하더라도 로망에 가까운 지점에서 결정하고 오래오래 그 아이템을 곁에 두라. 단순히 그냥 가격이 모든 것의 결정 요인이 돼서 내가 조금 더 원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면 항상 후회가 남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결국에는 타협했기 때문에 한켠으로는 내가 가지고 싶었던 조금 더 나은 그 무언가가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냥 가격 때문에 산 물건에 대해 단점이 보이게 되고, 그리고 조금 더 품질이 떨어지니까 쉽게 망가지고, 그럼 결국에는 이 대체품을 다시 또 사야 되는 거죠. 이건 전 낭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딱 하나만 가져야 되는 물건을 살 때 너무 가격에만 집착해서 그냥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내 꿈 쪽에 가까운 조금 더 좋은 선택지를 선택해서 차라리 그것을 오래오래 내 곁에 두고 좋아하고 애정하는 것, 그런 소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돈을 아껴서는 안 되는 세 번째는 바로 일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 일을 할 때 쓰는 소비는 내가 돈을 더 많이 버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직무와 관련된 유료 강연이나 오프라인 컨퍼런스 참가 비용, 그리고 아이티에 다닌다면 아이티 전자제품, 업무 툴의 구독료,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절대로 돈을 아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우리는 일을 위해서 쓰는 소비에 인색한 것 같아요. 아, 굳이 일하는데 뭘 이걸 내가 돈을 쓰면서 해야 돼? 라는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할 때 조금 더 비효율적인 그런 옵션을 택하게 되죠. 저는 일상생활에서 몇백 원은 정말 많이 아끼거든요.
버스를 탈 때도 무조건 환승해야 되고 빨간 버스보다는 초록 버스를 타려고 하고, 그리고 온라인 캐시백은 무조건 받아야 하고.
이런 식으로 몇백 원, 몇천 원은 엄청 아껴요. 하지만 직무에 대한 유료 강연 듣고 컨퍼런스 참가하고 아이티 제품 사고 그리고 유료 뉴스레터 구독하고 이런 데는 돈을 절대 안 아끼거든요.
그 강연, 그 컨퍼런스를 들어서 내가 일할 때 바로 그걸 적용해 볼 수 있고 이 업무 툴을 사용함으로써 그냥 하나에서 다 해결할 수 있고 효율적이라고 하면 저는 바로 아낌없이 결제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돈을 많이 모으려면 돈을 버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돈을 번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내가 재화를 벌어들인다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나의 가치만큼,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 가치만큼 벌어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내 가치를, 부가가치를 막 끌어올려줄 수 있는 그런 무언가에는 절대 절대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일을 하면서 반드시 내가 필요한데 아 그냥 뭐 이런 데 돈을 쓰기보다는 아끼지 뭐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들이 있다면 한번 찾아내 보시고 거기에 한번 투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돈을 아끼면 안 되는 분야는 소중한 사람의 선물입니다. 제가 최근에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하는 그런 오프라인 행사에 간 적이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되게 놀랬던 게 한 연사분이 이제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은 어떤 이유 때문에 일을 하고 돈을 벌기를 원하시나요? 이런 질문을 했어요. 대학생 두 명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제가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을 할 때 가격을 보지 않고 그 사람이 정말 원하는 선물을 해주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왜 돈을 많이 벌고 싶으신 건가요? 저만 생각하더라도 그냥 나 혼자 잘 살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결국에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과 좋은 영향을 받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곳 가고 좋은 추억을 만들고 이렇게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표현하고 선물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명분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 사람의 생일이라던가 아니면 이직했다거나 이렇게 뭔가 성취를 했을 때 그걸 축하해줄 때 보통 선물을 하게 되는데 이럴 때 그냥 몇천 원, 몇만 원 아끼자고 내가 이 사람한테 정말 주고 싶은 선물 대신 좀 차선책을 택한다면 마음이 굉장히 찝찝할 거예요. 물론 상대방은 내가 어떤 선물을 해주든 그 안에 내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에 항상 고마워할 테지만 그래도 머뭇거리다가 차선책을 선물하면 내 마음의 찝찝함이 남잖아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 내가 정말 소중한 사람을 축하해줄 때는 아낌없이 돈을 아끼지 않고 저 사람이 정말 가지고 싶을 만한 것들, 저 사람이 정말 행복해하고 좋아할 만한 것들을 선물해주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정의에 아주 푹 빠져 있는데요. 에리히 프롬이 말하길 사랑은 어떤 특정한 대상의 생명과 성장에 정말 적극적인 관심을 갖는 것이라고 해요. 결국에 돈을 아끼면 안 되는 분야는 나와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주변의 대상들에 대한 생명과 성장에 대한 투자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을 충분히 사랑하고 계시나요? 그렇다고 절약하지 말고 나의 성장과 생명에 막 욜로처럼 하루살이같이 투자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런 근시안적인 시야와 소비보다는 일 년 뒤, 오 년 뒤, 그리고 십 년 뒤 좀 더 멀리 봤을 때 나와 내 주변이 더 행복할 수 있는 곳에 아낌없이 투자하라는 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아끼지 않는 분야는 또 뭐가 있나요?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읽어볼게요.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